네, 안녕하세요. 오야스 빵대입니다. 빵대가 받는 제육볶음 어떻게 생각하나요? 그때 청양고추를 못 넣어갖고 조금 그랬었는데 청양고추랑 다 넣었어요. 맛있더라고요. 이거 가지고 무수지. 이거는 되게 시원해 봐. 자, 한잔 먹겠습니다. 사람들이 이렇게 술만 먹냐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겠는데, 저는 대선 후보가 아니잖아요. 그리고 저는 대선 후보가 아니고 일반 사람이잖아요, 여러분. 그냥 먹어도 되잖아요. 안 그렇습니까, 여러분? 그리고 뭐 실수하는 것도 아니고. 아유. 묵은지. 거기. 여러분들 그 물렁뼈인가 오돌뼈인가 조심하세요. 아, 이발 아파가지고 한 이틀 아팠어요. 근데 뭐 깨졌나 봤더니 안 깨졌더라고요. 다행히. 삼겹살 보면 그 뼈 있잖아요. 네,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양파랑 다 썼어요. 마늘이랑 파랑. 양파도 더 많이 넣었었는데. 물 마셔, 물을 이거 갖고. 아, 아이고, 아. 여러분들도 맛있는 음식 많이 드시고요.
즐거운 주말 보내세요. 일요일 밤 잘하시고 내일 출근 잘하세요. 네, 여러분 감사합니다. 오야스 빵 됐습니다. 예. 어머니표 김치국에 빵대가 만든 제육볶음이었어요. 감사합니다.